안녕하세요. 뜰래아입니다. 예. 이 비치 니트 실들을 여러분들이 어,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셔서 어, 빨리빨리 품절이 됐는데요. 어, 저도 이제 빨리빨리 <laughs> 실을 대체할 수 있게 예, 만들었어요. 지금 에스에스 영 번은 이거는 지금 다 품절됐잖아요. 예, 다시 만들었어요. 예. 똑같이 가볍고요. 그 대신에 이 색깔은 이제 테이프사의 아주 얇은 색깔이에요. 예. 그러니까 최대한 그 색하고 좀 비슷하게 만들었고요. 예, 요것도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베이지 골드 펄사 들어갔고요. 알갱이 들어갔고. 예. 그러니까 들어간 거는 똑같은데 예, 메인 색깔만 바뀌었어요. 근데 이 색깔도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laughs> 예, 이 색깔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들 좋아해 주셔서 민트가 굉장히 빨리 소진이 됐는데요. 예, 다시 만들었어요. 예, 얘도 골드 펄이 들어갔죠. 예, 특수사가 들어가서 확실히 어, 예쁜 것 같아요. 네. 이 색깔이 조금 진한 색이 있고 예, 파스텔 민트가 들어가 있어서 더 예쁘죠. 예, 그러니까 파스텔 계열은 어, 요거하고 요거 네, 요렇게 만들었어요. 요렇게. 네, 요것도 파스텔 보라. 네, 다 지금 제가 만든 거는 골드 펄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요거는 이 색은 이제 혼합된 색깔이에요. 네, 그리고 다 센존으로 만들었고요. 네, 요런 거는 이제 다 특수사가 들어간 거예요. 다 뜨셔도 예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시원해 보이는 파란색이에요. 예, 얘도 펄이 들어갔죠. 예, 그리고 이제 예, 그냥 무난한 검은 색깔이에요. 요것도 골드 베이지 펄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 하얀 색깔은 예, 특수사가 들어가서 예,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데요. 예, 뜨시면 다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 만든 실하고도 똑같이 다 가볍습니다. 제가 지금 실 정리를 못 해가지고 좀 <laughs> 너덜너덜하죠. 네. 감사합니다.